안동수의 복서들.
외삼촌이거든요.
네.
오연지 선수의 외삼촌인데.
어, 동수야. 어, 잘 있지.
경기 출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나이가 지금
중학교 이 학년 때 내가 시켰지.
자, 들어오는 선수를 좀 오연지 선수의
연지가 그 눈 밑에 눈이 골절돼가지고 눈 밑에가 골절돼가지고 활용이랑 막 운동을 전혀 못했어. 그 실제 활용을 많이 해야 하는데 눈이 아프다 보니까 운동을 못했지.
나와 있습니다. 자, 초반에 좌우로 돌던 그런 모습. 자, 좋아요. 왼손 두 번 들어가서
막 올림픽 쟁여놓고 막 활용도 많이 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뭐 한 달도 안 돼서 뭐 올림픽 나가기 한 달도 안 돼서 그렇게 돼버리고 나가네 못 나가네 막 그런 얘기도 있었어. 한번 해, 해야지. 올림픽, 올림픽인데. 그래서 시합 한 거야.
자, 한번 떨어뜨려 놓고 오연지 일 분 남아 있습니다. 자, 오른손
하여튼 뭐 편하게 계시고요. 다음에 한번 얼굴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응, 알았어. 고마워.
예, 수고하십시오.
어이.
예.
눈물을 보였지만 최선을 다했기에 후회는 없었습니다.
눈물을 보인 오연지는 그래도 당당했습니다.
열심히 했잖아, 괜찮아.
아, 겸손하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국체전 구 연패, 아시아 선수권 이 연패, 아시안게임 금메달 모두 오연지 주먹에서 나온 한국 여자 복싱 최초의 기록들입니다. 야심차게 출전한 첫 올림픽에서는 패했지만 여전히 도전을 말하는 오연지. 단지 한국 여자 복서 최초로 올림픽 링에 오른 걸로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안동수의 복서들.
더 큰 목표를 향한 오연지의 펀치는 앞으로 계속됩니다.